안녕하세요. NIR 연구소의 NIR 이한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2년 1월 15일 주간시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재적 위험 진단을 먼저 해드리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관련된 뉴스가 막 쏟아지고 있고요. 그러면서 오일 가격이 폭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곧 천연가스도 또 한 번 더 튀어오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다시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미국에서 공급되는 양이 충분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사기도 팔기도 애매한 그런 구간에 들어와 있는 거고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러시아 이슈가 1월 중순부터 2월 중순, 1월, 2월 초까지 해서 전쟁이 발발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EU와 이게 진짜 전면전 양상이 돼버리면 큰일 나고요. 그러면 다시 코로나입니다. 그러니까 코로나와 같은, 코로나가 전쟁이거든요. 전쟁에 준하는 상황이 한 번 더 발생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금리 인상과 QT, 그래서 이제 양적 긴축이라고 하는 이슈인데요. QT는 뭐냐면 미 연준이 가지고 있는 자산을 매각을 하는 겁니다. 지난번에 2018년도 때는 6천억 달러치를 팔았다고 합니다. 6천억 달러 곱하기 그냥 1000만 할게요. 그러면 600조를 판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시장이 그 정도의 자산의 현금이 사라져 버리는 거죠. 그러면은 인플레이션을 막을 수 있는 거죠. 인플레이션은 막을 수 있는데 한계 기업들은 돈을 구할 데가 없어지니까 힘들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기업들 입장에서는, 그리고 잘 나가는 기업들 입장에서는 손해볼 게 없어요. 그냥 큰 손실 없고 자기가 자기 채권을 발행하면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크게 무리가 없는데 중견기업 이하인 기업들은 조금 힘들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쟁에서 이기는 기업이 유리한 상황이 될 수 있다. 그게 잠재적 위험으로 오고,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주식 픽을 할 때 결국에는 믿을 수 있는 요인은 딱 하나입니다. turnaround나 실적 두 개입니다. 실적이 좋아져야 되고 실적이 플러스가 나야 돼요. 그래서 부도 위험이 없어져야만 기업이 지속적으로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신흥국 신용위험인데요. 터키의 CDS는 조금 줄었지만 아직도 520입니다. 520 되면 문제가 있고요. 새롭게 상승하고 있는 나라가 러시아입니다. 러시아라고 보시면 되고, 유럽 대부분이 독일을 필두로 해서 CDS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마치 이제 도화선이 붙기 직전 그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어느 정도 대화로 해결했으면 좋겠지만 국지전이라도 발생할 수 있겠구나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인내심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발발을 하게 되면 전반적으로 이 CDS가 급등이 나올 거고요. 이거는 뭐 나라가 디폴트 난다는 개념이 아니라 여러 개 나라가 안 좋아지는 그런 결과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상화폐 바닥 다지기입니다. AMD, 엔비디아의 주가가 엇갈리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지수가 하락이 아닌 이 신기한 상황입니다. 다우는 하락을 했지만 실질적으로 S&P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복구가 거의 끝나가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위험이라기보다는 잠재적 위험, 또 떨어질 수 있으니까 금리 인상기에 그런 부분들이 작용이 될 수 있는데 전쟁이 발생하면 가상화폐에 대한 동인이 어느 정도 또 발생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생각이 드는 거죠. 그 다음에 오미크론입니다. 오미크론 같은 경우에 이게 많이 퍼지고 있는 상황은 맞고요. 그 다음에 코로나도 많이 널리 퍼지고 있습니다. 사망자는 재밌게도 우리나라도 20명으로 줄었습니다. 그래서 사망자가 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치료제 보급에 대한 결과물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증 환자분들도 괜찮아지시고 중증으로 가고 있는 환자들도 이 치료제를 통해서 중증으로 안 넘어가시고 빨리 KO를 하시는 그런 시스템이 되면 결국에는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엔데믹이 우리 곁에 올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미크론과 가상화폐는 이것도 저것도 아닌 상태지만 그래도 다시 또 하락을 하고 오미크론이 확진되면서 더 많은 사람이 사망사고가 발생을 하면 이거는 위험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여기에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주간 프리뷰인데요. 주간은 월간에서는 이제 금리 인상을 결정하는 이슈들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OECD 선행지수가 있는데 100을 넘기 때문에 크게 무리는 없을 겁니다. 그 다음에 3번과 연결됩니다. 미국에 있는 건축, 건설 지수가 나오기 때문에 그 지수가 높아지면 결국에는 목재 가격이 높아지고 그러면 전반적으로 물건, 해운 물동량은 계속 증대가 되고 그 전반적인 자재값도 다 올라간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에도 따져도 다음 주에 가장 중요한 이슈는 결국에는 LG에너지솔루션 상장이 제일 중요한 이슈입니다. 결국에는 30만 원으로 상장되는 LG에너지솔루션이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가 중요한 건데요. 저는 45만 원 정도로는 생각하고 있고요. 60만 원 주면은 thank you하고 바로 팔 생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다른 영상으로 지금 멘트를 다시 정리해서 한 번 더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지금 시점에서 제일 중요한 영상을 올렸어요. 지금 시점에는 계좌를 최대한 확보해서 많이 받는 계좌에서 여러분이 청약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청약을 하시게 되면 카카오뱅크가 있는지를 체크를 하시고요. 카카오뱅크가 있다면 신한 소울이 있습니다. 신한 소울이 있는지를 체크하시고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대신증권 개설을 하시는 겁니다. 신한 소울에서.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은행 계좌를 통해 가지고 개설을 하시는 게 좋고요. 증권 계좌에서 혜택은 그렇게 큰 혜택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청약만 거의 노리신다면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도체 시장은 좋아요. 반도체 시장은 좋기 때문에 보는 거고요. 다음부터는 여기는 주요 이슈라고 하는 거는 이슈만 들고 올 거고요. 반도체와 이런 섹터들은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지속해서 볼 수 있게끔 한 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는 그런 방식으로 시점이 조금 지나고 난 다음에 하겠습니다. 매주 올릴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뉴딜도 마찬가지고요. 포스트 코로나는 이제 매주 확인을 하시고 싶었겠지만 결국 주가로도 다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동일하게 이슈가 나올 때마다 대응하는 방식으로 정리를 해서 주요 주간 프리뷰 이것만 다시 이제 중점적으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전선언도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서 뺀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KOSPI 월봉 분석인데요. 지금 이제 다시 양봉 나왔다가 음봉이 나왔는데, 저는 LG 에너지 솔루션 상장되고 나면 그 물량들이 사고 난 다음에 현금 잘 발생하고요. 매각하고 난 다음에 또 현금 발생해서 거기서 매도를 하면서 플레이를 하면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러시아 근데 이제 설 직전에 침공을 하게 되면 급락이 나올 수 있어서 그때 꼬리를 달 수도 있겠다. H&M도 그때 꼬리를 달 수도 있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 이후에 추가 상승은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는 거고요. 실질적으로 네, 그 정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KOSPI 주봉을 보면요. 주봉 기준에는 바닥이죠. 바닥 구간인 여기를 다시 이 꼬리를, 그러니까 러시아 전쟁이 일어나면 똑같이 발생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번 주보다는 다음 주가 조금 더 유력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제전이라도 그때 발생을 하면 시장 요동치는 위험을 여러분이 이제 보시게 되는 거니까 VIX를 꼭 한 번씩 신경 쓰시고 이 종목이 뭔지에 대해서 배우시고 투자에 유의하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많은 비중을 가져가시는 거 아닙니다. 절대 20분의 1 정도가 제일 딱 맞는 것 같고요. 시장 상황에 맞춰서는 한 10분의 1 정도도 관계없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저는 20분의 1씩 두 개 해서 인버스와 VIX를 섞어서 주시는 게 제일 초심자가 처음 하시는 투자하시는 분들이 편하게 접근하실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일봉 분석인데요. 바닥권이 있는데 한 번 더 뚝 하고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요. 여기 구간까지 한번 보러 갈 수도 있다는 거, 러시아 침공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전 세계 주가가 다 빠지는 내용이 될 수도 있다. 그렇게 경계를 심을 가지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나라 주가가 빠진 가장 큰 요인은 LG에너지 솔루션입니다. 자, 그 다음에 KOSDAQ입니다. KOSDAQ도 동일하게 이렇게 주가가 빠졌고요. KOSDAQ에서도 동일하게 이슈는 똑같아요. 우리나라 시장이니까 이걸 팔아야 뭔가를 살 수 있죠. 그런 시장의 흐름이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래도 아직은 이게 볼린저 밴드 중심선 아직 안 닿았으니까 아직 완전 KOSDAQ에서 져버리는 그런 판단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주봉 분석에서도 바닥을 다 하게, 주봉이 바닥 닿으면 좀 더 마음이 좀 괜찮거든요. 근데 여기 있는 60일선 파고 내려왔기 때문에 조금 아쉽습니다. 파고 내렸을 때는 이런 모양을 만들 수 있다는 거, 이걸 경계하시면서 내려오고 나면 또 한동안은 못 올라가요. 바로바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일봉 기준으로 보시면 여기도 바닥권에 있는 거고요. 바닥권에 있는 거고 양봉으로 그 점자로 만들었기 때문에 반등이 나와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해서 기술적으로 그냥 지수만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에 주체별 트레이딩 상태를 보시면은 외국인이 또 1조치 가량을 지난주에 샀어요. 그래서 수량이 더 늘었고요. 여기도 더 늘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선물을 봤을 때도 외국인은 이제 그러니까 이거 현물 산 만큼 그러니까 선물을 더 팔았죠. 선물 조금 더 팔았다라고 보시면 되죠. 지난주에도 팔았고 이번 주에도 팔아서 더 많은 양의 선물을 팔고 있다. 그러니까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거죠. FOMC까지 가기 전에 부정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 VIX를 지고 안 놓고 있는 겁니다. FOMC에 떨어지는 건 우리나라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미국 시장도 같이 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3개월치 보시면 선물의 양은 줄어들고 있다. 이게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하락을 보고 매도를 하는 걸 수도 있고요. 저점에 샀던, 3개월 전에 저점에 샀던 거를 물량을 해소하고 있구나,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여기는 주식이랑 헤지 플레이를 같이 가져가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KOSDAQ인데요. KOSDAQ은 외국인이 팔았고 개인만 샀죠. 이 KOSDAQ 시장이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1개월로 더 매도가 쳤고 3개월도 이제 매도 방향으로 바뀌어버렸어요. 이게 좀 부정, 3개월이 매도 방향으로 바뀐다는 게 시장에서는 이제 이게 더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달러 환율을 살펴보면요. 90원에 지금 다시 돌아갔어요. 우리가 금리 인상을 한다고 해서 한국은행이 금리 인상을 해서 85원 언저리까지 갔어요. 85원 딱 돼 있죠. 그리고 바로 5원이 튀어 올랐습니다. 이게 정상이거든요. 근데 재밌는 건 장중에 안 올랐어요. 87원에서 머물고 있다가 미국 시장 내려지면서 90원까지 간 거기 때문에 이거는 역외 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이 올라간 거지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의 돈이 나가진 않았다. 그러면 역설적으로 말하면 이게 에너지 솔루션에 대한 증거금을 금요일, 목요일, 그 다음에 월요일까지 만들면 월요일에도 소폭 하락하고 만들어지고 났으면 그때 대응을 할 수 있다. 왜냐하면 계속 떨어졌기 때문에 주가 지수가 빠졌기 때문에 매력적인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 종목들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상화폐 살펴보고 넘어갈게요. 가상화폐 보시면은 리플이 아쉽게도 많이 못 올라오고 근데 전반적으로 다 못 올라왔다는 거 보시죠. 일주일 단위로 보시면 바로 비교 지표로 보시면요. 이더리움이 그나마 조금 다 그냥 못 올라온 것 같습니다. 다 바닥 다지기 그 자체로 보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바닥을 지켜줄 것 같아요. 이상하게. 전쟁이 나면 가상화폐가 오르지 않을까. 금값 오르듯이 두 개가 오르거든요, 보통. 그러니까 화폐의 가치가 안 좋아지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전쟁은 언제나 가상화폐가 그 역할을 하는지를 이번 기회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외에도 NFT와 관련된 클레이톤이나 그런 것들도 좋으니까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